미국 국방장관 피트 헤그세스가 한국의 전작권 환수를 환영한다고 밝혀서 큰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70년 동안 한국의 전작권이 미국 손에 있었고 이제 한국이 지휘하는 나라로 인정받는 변화가 생겼습니다. 전작권 전환은 단순한 권한 문제가 아니라 한국의 국격과 주권을 강화하는 중요한 시점입니다. 미국의 태도 변화는 한국의 군사력이 강해진 것뿐만 아니라 세계 정세의 변화와 미국 전략 변화에도 관련이 있습니다. 전작권이란 전시작전 통제권으로서 전쟁 시 군을 누가 지휘하느냐의 권한을 의미하는데 현재는 미국이 최종 결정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국의 전작권 환수는 노무현 정부부터 시작해 여러 정부가 추진했지만 미뤄졌고 이번엔 미국이 긍정적인 입장을 보이면서 변화가 생겼습니다. 미국의 국방장관이 한국을 믿음직한 파트너라고 언급했으며 이는 영국, 일본과 함께 몇 안 되는 국가 중 하나로서의 의미가 있습니다. 한국군은 과거 전투에서 믿을 만한 실적을 보여주었고 현재도 강력한 전투력을 갖추고 있으며 다양한 군사 장비의 성능이 뛰어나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첨단 무기 체계와 AI 기반 지휘통제 시스템을 개발한 한국은 이제 미국으로부터 독립적인 군사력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한미연합훈련은 한국 군사력을 강화하고 미국과의 협력을 통해 한국이 미군에게도 많은 것을 가르치게 됐다는 사실을 강조합니다. 한국은 정치적 안정성과 경제력이 높아 미국이 신뢰를 가지고 전작권을 줘도 괜찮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미국이 필요로 하는 한국의 무기 구매와 협력은 한국이 강해지는 것이 미국에게도 이득이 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전작권을 주는 이유는 단순한 호의가 아니라 미국의 전략적 계산이 숨어있고 그 과정에서 트럼프의 정책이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점을 언급합니다. 트럼프는 해외 미군의 주둔 비용을 줄이려고 하며 한국이 전작권을 환수함으로써 관리 비용을 덜고 책임을 줄일 수 있다고 봅니다. 미국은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 믿을 만한 파트너가 필요한데 일본, 호주 같은 나라들보다 한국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군사력과 경제력에서 뛰어나고 지리적으로도 중국에 가까워서 미국의 인도태평양 전략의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미국이 한국에 전작권을 주는 건 한국을 인정해주기 위한 것이고 이제는 단순한 보호가 아니라 파트너로서 함께 가자는 의미가 큽니다. 하지만 이게 긍정적인 변화인 만큼 책임도 따라오고 한국은 미국과 중국 사이에서 밸런스를 잘 맞춰야 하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결국 한국은 이제 선택할 수 있는 위치에 서게 되었고 주권과 자존심의 문제로도 중요해졌습니다. 70년 만에 완전한 독립을 되찾은 한국은 이제 미국의 인정으로 군사적 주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1950년 한국은 폐허 상태였지만 현재 군사력과 경제, 문화 모두 발전하여 세계에서 인정받는 강국이 되었습니다. 전작권 환수는 이제 시작으로 책임 있는 자주국방을 통해 더 강하고 자랑스러운 나라로 거듭날 기회입니다. 완전한 주권 국가를 향한 우리의 책임은 전작권 환수에서 시작되며 앞으로도 자부심을 가지고 열심히 해나갈 것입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대한민국의 스토리를 더 많은 사람에게 전파해주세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